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 김민성 팀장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현대자동차 싼타페 더 프라임 차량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 차량 자세히 살펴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외관 상태부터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깔끔한 상태 유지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데이라이트, 그 다음에 방향 지시등, 그리고 전조등, 안개등까지 모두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미등을 켰을 때는 그 밑에 이제 미등이 따로 나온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전조등하고 안개등은 지금 엘이디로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 센서 장착되어 있고 옵션이 지금 중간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웬만한 옵션들은 거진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 유리도 깔끔한 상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앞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점검을 한번 보셔야 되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에도 흠집하고 깨진 부분 하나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해주고 있고요. 앞도어 뒷도어 쪽에도 큰 문제 없이 정상적인 상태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뒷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후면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의 면발광의 테일 램프도 정상적으로 잘 나오고 비상점등, 후진등, 그 다음에 브레이크 점등까지 모두 정상 작동해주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후방 센서, 그 다음 후방 카메라까지 모두 잘 나와주고 있고, 이 차량은 전동 파워 트렁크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짐을 실을 때는 아주 편하게 실을 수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싼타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적재공간 자체도 그렇고 이 차량의 넓이 자체가 큰 차량이기 때문에 뭐 패밀리카 그리고 아니면은 자가용으로도 굉장히 끌기 최적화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위에 버튼 눌러주면은 문제없이 잘 닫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조수석 쪽 뒤쪽 측면에 살짝 미세한 흠집 정도 있다는 점 참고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조수석 쪽 다른 부분들은 운전석하고 별반 다를 게 없이 아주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해주고 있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외관 상태 마무리해보고 엔진룸 열어서 엔진룸 구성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싼타페 차량 엔진룸 열어서 엔진룸 간략하게 말씀드리기 전에 지금 이 차량은 제 영상을 찍게 된 차량인데, 저희가 지금 부천 케이비차차차에서 이제 좀 지역 인식이 너무 안 좋아져 가지고 수원 에스케이브이원으로 다시 와서 이렇게 새롭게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재업로드 하는 김에 이렇게 좋은 가격에 올려봤고요. 일단 씨알디아이 십육 브이 디젤 엔진 탑재가 되어 있고, 그리고 심한 떨림이나 부조현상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부동액, 그 다음에 스티어링 오일, 브레이크 오일 정상적인 상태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배터리 전압까지도 양호한 상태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리도 정상적인 엔진 소리 들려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렇게 엔진룸 마무리해보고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하고 실내 상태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싼타페 더 프라임 차량 실내로 들어와서 실내 상태 체크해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지금 실내 전구는 엘이디로 이렇게 전구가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층 더 밝은 실내 공간을 느껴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운전석 쪽 풋등 자체는 파란색 불빛으로 되어 있어서 좀 현대적인 그런 색상하고 어울리는 색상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옵션 설명드리자면 일 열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도어에는 전좌석 윈도우 조작 버튼, 도어 락 기능, 사이드미러 조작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도 양쪽 다 문제없이 작동이 잘 돼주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핸들 안쪽으로는 측후방 감지기, 이 차량 측후방 감지기 있습니다. 측후방 감지기, 그 다음에 핸들 열선, 그리고 조명 밝기 조절 버튼, 드라이브 모드, 그 다음에 미끄럼 방지 버튼, 좋은 기능이죠. 언덕에서 미끄러지지 말라고 제어 기능까지 이렇게 버튼들이 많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에는 트립 설정, 핸즈프리, 오디오 조작 기능, 크루즈 컨트롤까지 이렇게 많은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토 라이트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아날로그하고 디지털 같이 겸용된 계기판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앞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 살펴보실 수가 있고, 위쪽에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그리고 앞뒤 두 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센터 fascia 쪽 보시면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멀티미디어도 설정해서 사용하시면 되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문제없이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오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 이제 멀티미디어 조작 기능들, 그 다음에 에스디카드 이렇게 열면 에스디카드를 빼고 낄 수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 이제 공조기 상태도 프로토 에어컨 기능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에어컨 지금 아주 시원하고 히터도 틀면은 아주 따뜻하게 잘 나와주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 이제 dual 시거잭, 유에스비하고 aux port, 그리고 일 열 통풍 시트하고 열선 시트까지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전후방 센서 on off 기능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armrest 안에는 넓은 수납 공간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실내는 이렇게 마무리를 하기 전에 일단 실내 상태는 신차랑 거의 똑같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냄새도 신차 냄새도 아직도 배어 있고, 아무튼 그런 컨디션을 가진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자세한 정보는 제가 영상 마무리하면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싼타페 더 프라임 모델 차량의 외관 상태 그리고 엔진룸 실내까지 살펴봤는데요. 이 차량의 자세한 정보를 말씀드리자면 현대자동차 싼타페 더 프라임 브이지티 알 이 점 영 이륜 프리미엄 등급에 속하고 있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연식과 주행거리는 이천십육 년식 이천십육 년 사월 십구일 날짜로 최초 등록이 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팔만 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성능 기록부 보시면은 따로 사고 부분에 대해서도 그렇고 엔진 미션 쪽에 큰 문제가 전혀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전국의 최저가로 이렇게 초특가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차량의 금액대는 천오백구십만 원이라는 부담없이 저렴한 금액대를 자랑하고 있어서 제가 이렇게 가져와 봐봤고, 이 차량의 궁금한 점은 저희 카플레이스로 전화나 문자, 카톡 주시면 친절하게 제가 직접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없이 상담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잘 보셨다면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카플레이스 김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